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한 건의 결정이지만 그동안 속앓이를 많이 해왔던 영웅시대 팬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좀 후련해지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치를 떨게 한 배신 보도한 언론의 제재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보도가 됐습니다. 한국신문윤리위원회의 지난달 심의 결과를 보도한 것입니다. 한국신문윤리위원회에서 이미 보도된 그 언론 기사들의 심의를 하는데 연예인에 대한 내용을 보도하면서 자극적인 표현을 제목으로 한 언론사들이 제재를 받았다는 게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그 기사에 대한 심의 제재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사를 다 회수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요. 신문윤리위원회에서 지난달 8일에 스포츠경향의 2024 가요결산 대중 치떨게 한 배신 top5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게 2024년 12월 22일에 보도가 된 기사였는데요. 신문윤리위원회에서 이 기사를 제재한 이유가 뭐냐면 제목의 원칙 등을 위반했다며 주의 조치했다고 밝혔다. 예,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2월 1일 날 밝힌 내용인데요. 스포츠 경향이 지난해 가요계 사건 결산을 하는 보도를 하면서 음주교통사고 후에 거짓말을 한 연예인, 전동 스쿠터 음주운전 물의를 빚은 연예인, 누리꾼에게 뭐요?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는 답변을 한 임영웅 아티스트의 사례를 배신 사례로 선정을 했습니다. 신문윤리위원회는 이 5가지 사례를 든 스포츠 경향의 12월 22일자 보도 내용을 두고 기준이 너무 자의적이다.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대중의 치를 떨게 한 배신이다, 이렇게 썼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기준이 너무 자의적이다. 많은 대중들에게 전달돼서 객관성을 담보하기가 어렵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나 임영웅 아티스트의 경우를 치를 떨게 한 배신으로 낙인 찍을 수 있을지 의문이다. 이 중요한 단어는 낙인이라는 단어와 의문입니다. 낙인이라고 하는 건 한 번 새겨지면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나 연예인들이나 아티스트에게는 치명적인 그런 위해가 가해지는데 그런 걸 할 수 있는지 의문이다. 그리고 탄핵을 요구하는 집회가 이어지던 7일 반려견의 생일 축하 메시지를 올린 것을 비난하는 네티즌의 뭐요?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고 답변한 게 전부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스포츠 경향의 이 top5 안에 이 사례가 들어가는 거 이해가 안 된다. 신문윤리위원회에서 이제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외에도 흡연 관련 소식을 다루면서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연예인을 제목에 부각한 언론도 제재를 받았는데요. 헤럴드 경제가 지난해 12월 3일에 베트남 국회의 전자담배 금지 결의 소식을 다루면서 제니 씨의 전자담배 흡연 장면을 사진에 넣고요. 블랙핑크 제니도 피운다는데 이 나라 전면 금지시킨다고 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를 냈고, 또 같은 날 기사에서 매경닷컴과 이데일리가 질병관리청의 2023년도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 남녀 흡연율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난 사실을 보도를 하면서 수지 피운 담배 나도 20대 여 50대 남 흡연율 증가. 이거 매경닷컴의 기사고요. 툭하면 담배 물고 수지 연기 너무하다 했는데 알고 보니 라는 제목을 썼습니다. 이게 이제 그 수지 씨가 그 드라마에 출연을 하면서 연기로 이제 담배를 피우는 장면이 나갔는데 그거를 인용해서 흡연과 관련된 기사를 쓴 거죠. 기사를 쓴 사람은 드라마의 내용이지만 마치 현실에서 벌어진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제목으로 쓴 건데요. 신문윤리위원회에 밝힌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매체의 제목이 유명 연예인의 흡연이나 흡연 연기를 상기시킴으로써 일반인들의 흡연 요구를 자극할 수 있고 또한 본문 내용에는 언급이 없는 연예인을 굳이 거명한 제목을 다룬 것은 선정적인 보도 행태로 볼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신문윤리위원회가 어떤 곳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신문 자율규제 기구입니다. 자율규제 기구라고 하는 건 규제는 하는데 자율적으로 하는 기구라는 거죠. 통상 문제가 있는 보도에 주의 조치를 하고 더욱 심각하다고 판단되면 경고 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의하라고 얘기하고 더 심각한 경우는 경고를 하고 그리고 그 조치에는 강제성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문윤리위원회는 신문 자율 규제 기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조금이나마 약간 체증이 내려갈 수 있는 보도이기는 한데 그 다음에 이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속이 조금 후련하다 이렇게 표현을 드렸었는데요. 중요한 것은 신문윤리위원회가 자율규제 기구이기는 하지만 이게 이제 이렇게 보도가 되잖아요. 그럼 언론사들끼리 아, 저런 제목을 쓰면 안 돼 라고 하는 경각심도 생기고요. 또 이렇게 거론이 되면 관련 없는 연예인의 이름을 계속 써서 관심을 끌려고 했다거나 그 다음에 자의적인 해석으로, 그러니까 객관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기사가 저렇게 기사를 쓰는 게 말이 되나? 라고 하는 의문을 제기한 겁니다. 조금 거칠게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제목도 치를 떨게 한 배신.
여기에 지난번에 그 사례가 과연 들어가는가. 그리고 심지어 그 사진은 시즌 그리팅의 한 장면이었던 거잖아요. 사진 자체는. 그래서 그 기사는 주의 조치가 됐습니다. 그러면 스포츠 경향의 기사를 같은 이제 언론사들은 아, 저거 주의 조치 받았어. 저 기사는 좋지 않은 기사. 잘 쓴 기사는 절대 아닌 기사. 이렇게 인식하게 되기 때문에 이후에 보도를 할 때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이미 보도된 기사를 내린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뭐 다른 조치가 취해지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팬분들이 너무 속상해하고 답답해하고 그랬던 부분에 있어서 객관적인, 여기 신문윤리위원회도 언론사에 근무하시던 분들이 근무를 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많은 경력을 갖고 있는 언론사 선배들이 후배 기자가 쓴 기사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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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의를 하는 거거든요. 객관적인 규제 기구에서 언론사의 선배들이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비추어 봤을 때 이 기사는 이렇다라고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물론 짧게 보도가 됐고, 사실 이건 언론과 관련된 언론의 기사잖아요. 이런 경우는 주목도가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만 원체 제목을 선정적으로 뽑은 탓에 주의 조치를 받았다는 이 기사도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앞에 전해드렸던 소식과 좀 상반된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영웅님과 영웅시대 작년 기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시면서 저희한테 메시지를 주셨어요. 모 연예인은 생애 처음 3억 원 기부한 걸 지금까지 계속 보도가 되고 마케팅이 되는데 영웅님과 소속사는 자랑을 안 하니 기부 자랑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취지의 내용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첨부한 기사가 있었는데요. 더 팩트의 강일홍 기자가 쓴 TF 확대경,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2024년 총 5억 5,358만 원 기부라는 제목의 기사를 첨부해 주셨습니다. 이게 1월 5일 날 기사였는데 이 기사도 굉장히 재밌었고 파격적인 기사였던 게 사실은 기부 내역을 이렇게 쭉 써가지고 나열해서 다 넣어서 기사를 만드는 경우가 참 흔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 이름을 다 넣어줘야겠다고 강일홍 기자가 판단을 하신 거잖아요. 2주간에 걸쳐서 진행된 임영웅 리사이틀 6회 공연이 마무리된 가운데 팬클럽 영웅시대의 지난해 기부 내역이 공개됐다. 관계자에 따르면 영웅시대는 2024년 임영웅 가수의 생일과 데뷔 기념 연말 성금까지 총 5억 5,358만 원을 기부했다. 생일 기념, 그러니까 생일 6월 16일을 전후해서 2억 3,624만 원, 데뷔 8주년 8월 8일을 전후해서 1억 4,079만 원, 그리고 연말 1억 7,655만 원이다.
영웅시대는 임영웅과 한마음 한뜻으로 어려운 이웃사랑을 위한 나눔에 적극 동참했다. 임영웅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는 임영웅 리사이틀 첫 번째 공연이 있었던 지난 12월 27일 회원수 21만 명을 돌파했다. 영웅시대 팬카페는 2017년 5월 10일 포털 다음에 처음 개설됐다. 이제 요게 앞에 내용인데요. 세 차례 걸쳐서 기부를 했고 그 금액이 5억 원이 넘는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영웅시대 팬카페 회원이 21만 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은 그만큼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인데요. 생일 기념 세부 내역으로 쫙 쓰셨고요. 그 다음에 데뷔 8주년에 대해서 기부한 내역도 쫙 다 쓰셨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연말 기부 성금도 있습니다. 연말이어서 기부하신 것도 있지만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콘서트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기부를 많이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좀 소개해달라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은 많은 영웅시대 팬분들이 기부를 하시기 때문에 기사가 이제 기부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기사가 쭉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모아져 있는 기사는 없었는데, 금액도 금액이지만 십시일반 작은 정성을 모았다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진짜 마음을 모아서 선한 영향력을 크게 끼친 사례, 그리고 아티스트와 팬클럽이 그 기부하는 일을 쉬지 않고 계속한다는 거, 그러니까 변함이 없다는 거, 저는 그것이 정말 대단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웅시대 광주 호남지부에서도 전남대병원에 1,106만 원을 기부했는데요. 어린이병원 환자들을 위한 기부 소식이었습니다. 전남대학교 어린이병원에 1,106만 5,129원을 기부를 하셨는데요. 임영웅 고척 리사이틀 콘서트가 잘 마쳤고 사회적으로 여러 힘든 상황임에도 노래로서 위로와 희망을 보여준 가수에게 받은 감동을 돌려드리고자 기부하게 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콘서트가 잘 됐어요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굉장히 무겁고 힘든 상황 가운데 위로와 희망을 아티스트를 통해서 받다. 그래서 그걸 돌려주고자 주변 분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물한다. 이런 소식 아니겠습니까? 영웅시대 광주 호남지부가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그 장애인들과 가족 100여 명을 초청해서 임영웅 콘서트 실황 영화를 담은 I am Hero the Stadium에 초대를 해서 뜻깊은 시간을 보내기도 했던 바로 그분들인데요. 지역적으로 이제 여러 지역에서 움직여야 되거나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워서 콘서트를 가시기 어려운 팬들을 배려해서 이제 전세버스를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인연이 돼서 결성이 되셨다고 합니다. 이번에도요, 콘서트에 이제 가려고 버스 빌리고 하면서 전세버스를 운영하고 나서 금액이 조금 남았대요. 아주 조금 남아서 그럼 어떻게 하지? 하다가 좋은 일 해보자. 선행이라도 해보자. 이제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또 연말이기는 하지만 다들 어려운 시기여서 얼마나 모일지는 알 수가 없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전남대학교 병원에 1106만 5,129원을 기부하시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영웅시대가 임영웅 아티스트는 데뷔 전부터 본인이 어려울 때도 기부와 봉사를 끊임없이 해왔고요. 영웅시대는 그러한 아티스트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소외된 이웃에게 끊임없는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기부 봉사활동 계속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팬덤 문화의 새로운 모범이 되고 있다. 기자분이 이제 그렇게 표현하실 정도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런 팬들의 모습들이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